내가 보기에도 성남시장까지 하는 게 맞았어요. 이분은 그릇이 딱 거기까지야. 성남시장 할 때도 이장 통장처럼 했겠지. 가가호 만나면서 아니 대통령을 하는데 뭐 현수막을 내려라 올려라 막 이런 것까지 지시하잖아. 깨알 지시. 누구를 갖다가 꽂아라 이런 것까지 지시하는 양반이야. 그리고 혐중시 하지 못하게 해라 막 이런 얘기까지. 그러니 성남시장 시절에는 성남 시민들이 엄청 사랑받는 것 같았겠지. 본인도 그 집착을 쓰면서 부모한테 못 받았던 사랑을 성남 시민한테 받으면서 되게 채워줬을 거예요. 근데 거기까지야. 이분은 보스감은 아니에요. 지도자 대통령은 자잘하게 그런 거 간섭하면서 사랑받으려고 애기 마음 쓰면 안 되거든. 통 크게 딱딱 던져주고 공명정대해야 되거든. 근데 공명정대는 어디 가고 우리 편, 네 편 갈라서 편가르기 하고 뺏으려고 하면서 일일이 다 지시하고 다녀. 이런 성정으로는 못해요. 그리고 총대를 메고 자기가 할 말은 아무리 무서워도 해야 되거든. 강자 앞에서. 그리고 반항을 해도 그거를 강자의 관용으로 좀 받아줄 수 있어야 되는데 자기한테 반항을 하면 그걸 어떻게든 보복을 하고 입을 막아야 되고 강자 앞에서는 살살거리고 아부할 줄만 알지 할 말을 못해. 그래서 호구 잡혀. 만만하게 보여서 그 사람이 무시하면 또 뒤통수 치려고 해. 그런 성정 자체가 너무나 약자 마음이라 성남시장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왜 대통령을 해갖고 본인도 힘들고 국민도 힘들고. 대통령 감이 아닌 사람이, 즉 그릇이 안 되는 사람이 하면 화를 당해요. 지난 정권에 윤통과 김건희 여사가 딱 그거지. 자기들의 그릇을 알아야 돼. 검찰총장도 조금 과분했어. 지금 생각해보면. 문제 있어요. 정신적으로. 두 사람 다. 너무 과한 자리에 가니까 버거워서 그렇게 비상계엄까지 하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지. 자기가 감당 못하는 자리에 가면. 생각해보세요. 한 회사의 경비원 정도 하는 사람을 갑자기 사장시키면 어떻게 돼? 정신적으로 문제가 와. 감당이 안 돼서. 근데 이재명 대통령도 똑같아. 자기가 그릇이 안 되는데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하고 나온 거야. 큰일 났어요. 우리나라 그 대통령 자리는 알고 보면 왕의 자리야. 강자 마음으로 국민을 보듬고 부모처럼 품으면서 내 수치 다 인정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자리예요. 거기 짐승이 가서 내 수치 안 보면서 약자가 고집부리면서 할 때 패가 망신하고 엄청 아파지는 자리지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